자, 이게 아까보다는 훨씬 나아요. 지금 이게 왜 아까보다 훨씬 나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화 연기의 어쨌든 이론칙은 편하게 말해야 된다는 거. 잘하는 거보다 중요한 건 편하게 하는 거예요. 그게 일상화 되셔야 돼요. 어쨌든 우리 배우의 최대 목표는 나 자신을 어쨌든 편하게 만들어줘야 되고, 그렇게 되면 캐릭터도 내게 편하게 다가오고, 그리고 카메라가 봤을 때도 카메라 적응술의 모든 핵심은 편하거나 아니면 편한 척이라도 해서 카메라가 나를 봤을 때 편하게 보이는 거예요. 거기엔 내 표정도 훨씬 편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내 목소리 톤도 편하게 들려야죠. 그러면 호흡을 더 편하게 하면서 일단 내 마음을 진정시키고 배우의 긴장을 최대한 없앨 수는 없지만 경감시키는 게 목표예요. 그러니까 연기를 자기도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연기를 노력하는 거 아니에요?
맞습니다.
그럼 잘한다는 기준을 열심히 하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. 이게 연기의 파라독스예요. 열심히 할수록 잘한대. 다른 일은 열심히 하면 돼. 뭐 구급 공무원은 열심히 공부하면 딸 수 있을 수도 있겠지. 연기는 아니에요.
예.
연기는 급수라는 게 없어요. 연기는 그걸 열심히 하고 의식하는 순간 이게 망하는. 그러니까 연기라는 거 오히려 생각 안 하는 게 더 훨씬 나은 거예요, 사실은.
네.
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표현할 수 있는 건 빙산의 일각이에요, 배우가.
예.
배우가 아무리 깊은 감정을 느낀다 하더라도, 분석을 하더라도 조심하셔야 될 건 어쨌든 그 깊은 빙산에서 실제로 표현되는 건 딱 그 일각이야.
예.
그 일각은 뭐야? 아까도 얘기했지만 얼굴 표정과 대사톤이야.
예.
이런 편한 마음을 가지셔야지. 과거의 context가 말이지, 엄마는 나 이렇게, 엄마하고는 사랑을, 엄마는 나에게 사랑을 줬는데 아빠는 약간 섭섭했다. 그런 걸 어떻게 표현할 거야? 엄마 아빠를 둘 다는 좋아는 하는데 아빠는 약간 섭섭했지만 엄마는 좋았다. 그런 걸 어떻게 표현할 건데, 이 대사로. 그렇잖아? 둘 다 그냥 그리워한다로 가면 되는 거야. 내가 누굴 사랑했어. 그럼 사랑한 거야. 뭐 그녀를 사랑했지만 뭐 싫어하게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. 배우는 그런 걸 표현 못해요. 그러니까 항상 기억하세요. 내가 편하게 감정을 표현 못하는 거라면 그 연기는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.
예.
그거를 아, 내가 더 고민을 해야 될까? 아니, 그럴 필요 없어. 아까도 얘기했잖아. 빙산의 일각만 보여주면 돼. 뭐라고? 여기선 한 가지 감정이겠죠? 그리움이야. 단 그 그리움이 워낙 셌기 때문에 아까 신하균의 얘기도 들었지만 그 특정 배우의 역에 있어서는 더 감정이 나왔겠죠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자기가 지금 두 번 하신 것 중에 이게 훨씬 나아요. 실제로 이제 우리가 찍어보면 아시겠지만 자기는.